하이. 하, 상쾌합니다. 인터뷰 한번 할까요? 인터뷰 한번 합시다. 억수 많이 뛰는 것 같다.
오늘
어디서 오고 있는데요?
이십 킬로미터 중서동.
지금 아난테, 예, 지금 여기까지 이십 킬로미터.
아난테까지 갔다 왔습니까? 와, 이십 킬로미터.
해월정사에서 중간에 청사포에서 출발했어요.
아, 한 일 킬로미터 더 뛰어야 되는데.
아, 넘겠네요.
<laughs>
다시 청사포 가야 돼요.
오늘 목표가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
다시 청사포.
네.
예, 십사,
한 몇 킬로지?
이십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이십삼 킬로미터.
이십삼.
여기는 이십삼 킬로미터 받쳐줍니까, 지금?
네.
제일 많이 달린 거리는 이십 킬로미터 오늘 가면 최장거리를 달리네요.
이십 킬로미터.
오늘 최장거리를 달리는 목적은 시합 신청을 했습니까?
그, 네. 구월 십사일 울진 하프.
구월 십사일 울진 하프.
응.
야, 하프를 위해서 오늘 이십삼 킬로미터를 달리겠다.
네.
야, 멋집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치주이소. 예.
오! 이지라!
여긴 초보로 그러는가 봐.
한지 오래 얼마 안 됐지.
아, 대단합니다. 지금 맛이 어떻습니까?
네, 끝내줍니다.
아, 그렇죠.
살 것 같아요.
예, 선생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실내 오십네.
오십네 살입니다.
그렇게 안 보인다. 한 서른넷으로 보인다.
야,
감사합니다.
운동하기 전에는 한 마흔넷으로 봤을 건데, 운동하니까 십 년 더 젊어졌어.
진짜로?
집은 낭민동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앞으로도 자주 있어요.
낭민동입니다. 음. 네.
나이가 거꾸로 먹는다. <laughs> 다음에 스물넷 때 우리 또 한 번 부딪힙시다.
네.
여기는 완전 고수의 몸매를 가졌다.
아, 아 그런 건가요?
야, 예, 예, 여기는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닙니다.
마라톤 최고 기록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마라톤 최고 기록은 목표는 어떻게 되고?
어, 목, 아니 목표 목표 사십오 분, 십 킬로미터 사십오 분.
십 킬로미터 사십오 분. 풀코스는?
목표라고 이야기해. 그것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풀코스 쓰리 세븐
아, 그래요.
서브쓰리
코 있다 코.
생긴 건 서브쓰리인데 여기는 생긴 걸 잘 뛰게 생긴데 자기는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코 있다니까.
십 킬로미터 오십 분.
십 킬로미터 오십 분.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서른여덟 살이에요.
서른여덟 살이면 창창한데 마라톤 입문이 언젠데요?
네. 올해부터 뛰기 시작했어요.
어.
지금 뛰면 한 사십오 분 때 뛸걸요.
지금 사십오 분.
어.
그럼 내하고 내기가 맞아.
에, 집니다. 사십오 분.
그러니까 내기가 맞아니까 한 백만 원 내기 됐나.
동백섬, 동백섬.
동백섬도 좋고.
올해, 올해 제이티비씨 풀 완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완주를 목표로 자기는 뛰면 서브 쓰리도 하니까 목표를 낮게 잡지 마.
아, 아, 그렇구나.
어, 꿈은 원대하게. 그래야지 훈련도 그 페이스를 따라가지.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일하지 말라니까.
세 시간 삼십 분.
자기가 만약 네 시간, 아, 내가 네 시간 뛰겠나 이렇게 하더라도 세 시간 오십구 분 이러면 삼하고 사하고 의미가 다르잖아. 일 초 차인데 마인드를 갖다 바꾸세요. 그러면 자기 서브 쓰리 한다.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어, 내년에 물어볼게요. 서브 쓰리 안 하면 그때는 땡꾸한데.
알겠습니다.
<laughs> 어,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자주 봤지?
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이 년생입니다.
칠십이 년생. 우리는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십 킬로미터 사십오 분이고요. 하프는 지금 한 시간 사십오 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 한때는 잘 뛰네요.
아, 잘 뛰습니다.
지금은 몇 분 나오는데, 그런데.
목표. 지금요.
어.
<laughs> 아, 지금 그래 나온다. 이거 사십 분 대.
아, 요 생긴 거 또 단판이네.
아, 잘합니다. 야들은 연습 때 잘하고 나는 실전에, 실전에는 장난 아니죠.
실전에 강하고. 야, 무슨 크루지요?
날라다닙니다. 팀 금정.
팀 검정. 자, 우리 화이팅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팀, 팀 금정!
자, 자, 하나, 둘, 셋.
다시. 둘, 셋. 팀 금정 화이팅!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제 동백섬 하프레이스가 있었고요. 어제 굉장히 빡세게 뛴 것 같습니다. 몸 피로도가 높습니다. 아미노산을 먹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비씨에이를 먹었더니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다섯 시 일 분입니다. 웨이트하러 갔어요. 재활훈련을 하고요, 동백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건하고 복장 갈아입을 것 챙겨서 갑니다. 운동 가방. 매달리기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깜깜합니다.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했습니다. 이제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여섯 시 사 분입니다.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시합 뛰는데요, 체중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집에서 나가면서요 저울에 오르니까 그냥 알몸으로 칠십육 점 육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야, 힘들겠구나 싶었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오늘은요 체지방을 좀 내리기 위해서 어제 시합을 뛰었음에도 훈련거리를 조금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와이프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차를 놔두고 와이프한테 카톡을 남겼습니다. 좀 늦게라도 좋으니까 동백섬으로 꼭 와달라고. 자, 차를 집에 놔두고 가겠습니다. 햇살이 곧 비치기 시작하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더워요 요즘. 어우, 요즘 더워서 운동하기에 많이 힘듭니다. 자, 이제 나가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어제도 굉장히 더운데요, 오늘도 앞에 햇살이, 아, 걱정입니다. 굉장히 덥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칠 분 사 초, 이 킬로미터 육 분 십사 초. 오늘은 이 코스에서 울트라 마라톤 한 것 같습니다. 하이, 울트라 마라톤이면 많은 거리를 달려야 되는데 지금 많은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 요 햇살 때문에 헐크까지 가지 않겠습니다. 요 다리로 막바로 올라와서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저 밑에 헐크에서 갔다 와서 요 지점이면 사 점 오 킬로미터인데요. 지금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아이고, 햇살 부담되겠는데. 하이, 하이, 하이. 자, 가자. 송정까지 넘어가려고 했는데요. 지금 햇살을 계속 정면에서 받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동백섬을 돌아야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 벌써 햇살이 부담스럽습니다. 삼 킬로미터 오 분 삼십칠 초, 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육 초. 어제 대회 끝나고 바다에 들어갔는데 물이 굉장히 찼더라고요. 지금 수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하늘은 바깥 기온은 굉장히 높아요. 바다에 해무가 쫙 끼습니다. 수온 차이 때문에. 앞에 동백섬하고 저 햇살하고 해무가 보입니까? 야, 멋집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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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이 초. 야, 햇살이 갈수록 강렬해지고 있습니다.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해무가 꽉 끼어갖고요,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바다 수영팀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육 킬로미터 오 분 육 초. 그런데요, 저 앞에 햇살을 계속 비춰갖고 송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야, 못 가겠습니다. 여기서 턴을 해갖고요, 동백섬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오랜만입니다. 야, 해무 멋집니다. 자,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하, 하, 동백섬에 도착했는데요. 동백섬은 그늘이 잔뜩 꼈지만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칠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이 초, 팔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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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 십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 한 시간 일 분 삼십오 초 지납니다. 바다로 나가겠습니다. 하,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십칠 초. 아이고, 더 달리고 싶은데요. 어깨가 아파서 못 달리겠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빨리 낫도록 하겠습니다. 하, 하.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한 시간 삼 분 십오 초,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아이, 와이프가 옷을 가져왔네요. 생수부터 한 모금 마셔야겠습니다. 하이, 하, 상쾌합니다. 인터뷰 한번 할까요? 인터뷰 한번 합시다. 우리 와이프님이 물하고 수건하고 옷하고 가져오셨습니다. Thank you 와이프. 야, 지금 햇살이 강렬한데요. 이 햇살 봐라. 그런데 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체력이 보통이 아니라 이거. 오늘도 알엑스엘 트레일 양말을 신었습니다. 오늘 헐크까지 가지 않았고요. 그럼 이 킬로미터 햇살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훈련거리도 좀 짧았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확실히 피로가 덜하네요. 어제 시합했어요. 좀 빡세게 달려갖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했거든요. 습도 높고 덥고 시합 주니까 아무래도 빡세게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어제 아미노산 먹고 저녁에 잘 때 <laughs> 깼어요. 야, 아미노산 먹었는데 더 먹지 말까요? 그런데 잠을 깼잖아. 비씨에도 한 스푼 먹었습니다. 와, 그래서 개운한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회복주로 피로를 회복시키는 거, 그거는 조금 무리고요. Nutrition을 적절히 잘 사용하면요, 여러분들의 운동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고, 여기 안개가 짜고 갑니다. 마라톤TV 화이팅 합니다. 인터뷰 한번 합시다. 인터뷰 한번 합시다. 여기 벌써 다 뛰는가 봐. 어디서 왔습니까?
저희 저희는 장림에서 사하구에서 왔어요.
와, 장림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삼십 분이지만 그죠?
삼십 분.
우리가 출퇴근 때는 시간이 억수로 많이 걸리는데 여우는 막 인간성이 없어서 좋게 생겼네.
맞아요.
<laughs> 인간성을 좀 깎아내갖고 여우는 뭐 헬스를 많이 했는갑다. 예? 인간성을 좀 깎아내갖고 우리 달리기 실력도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저는 풀은 없고 십 킬로미터에 한 시간 십 분 정도.
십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네.
야, 우리 아들보다 못한 사람 내가 처음 본다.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더 잘 뛰는데.
이리 보시죠.
<laughs>
여기는 잘하게 생겼는데 우리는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
감사합니다. 저 최고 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오십칠 분.
십 킬로미터 오십칠 분.
예.
그거는 잘, 잘하는 거 아니야. 명함 내밀었다가 욕 들어.
당연히 저,
어, 그래도 자기보단 잘하니까.
비, 비교적, 비교적.
저보다 잘하니까.
어. 근데 자기는 진짜 잘하게 생겼거든. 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십 킬로미터 삼십칠 분까지도 뛰게 생겼어.
네. 아, 네, 이제 무릎이 지금 살짝 안 좋아서 조금 천천히 뛰고 있어요. 예.
아까 무릎 하다 보면 다시 강해지거든.
네. 네.
금방 내가 말하되 자기는 뛰면 삼십칠 분까지 뛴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를 너무 낮춰보지 마세요.
네.
아우, 내 삼십칠 분 한단다. 열심히 해야지. 그런 생각 가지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
파이팅 해라, 파이팅.
해야죠, 해야죠.
파이팅, 파이팅 해라.
어, 그러기 위해서는 방법이 있는데 훈련일지를 작성해.
훈련일지.
어, 그러니까 내가 훈련일지를 작성하고 이러면 다른 사람들한테 내 훈련 모습이라든지 술 먹고 뭐 담배 피고 이런 내 생활도 노출시켜야 되잖아.
네.
그러면 훈련을, 운동 생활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어, 훈련일지를 작성하세요.
네. 훈련일지 꼭 해보겠습니다.
어, 훈련일지 어디 작성하려고?
해갖고, 태, 선생님 태그할게요.
서브쓰리닷컴.
네?
훈련지 서브쓰리닷컴.
서브 쓰리 닷컴.
예.
오케이. 서브 쓰리 닷컴.
예. 아, 여기는 홍일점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주이소. 예쁘다. 와, 내 이런 미모의 아가씨는 처음 봤다.
네.
제일 잘 뛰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두 분, 두 분하고 어떻게 되십니까?
아, 두 분하고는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이에요.
우, 운동 친구들, 나이는 동갑이에요, 다들.
네, 네. 이 친구랑은 동갑이고, 여기는 동생 한
여기는 동갑이고, 여기는 동생이 같다.
네.
일 분, 네.
동생은 좋겠다.
네.
어, 맨날 뛰다니면서 밥값 한 십분의 일 적겠네. <laughs> 기록이 제일 좋다고 하는데 자기 한 십 킬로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아, 아닙니다. 네. 아, 저는 십 킬로미터 한 시간 일 분요.
그, 처음 다 비슷하네.
<laughs> 네, 비슷비슷해요.
네, 조금 젊다고 조금 빨라요.
네. 네, 그냥 건강 목적으로 그냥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해운대는 자주 오십니까? 이렇게?
어, 한 번씩 옵니다. 여름에 지금 한 세 번 왔는데.
어, 한 번씩 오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마라톤이 더 즐거워집니다.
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 장림, 장림, 약간 뭐?
오르다 할까?
오르다.
오르다.
오르다는 뭔데, 그런데?
저희 원래
등산하는 크루 이름.
아, 오르다, 클라이밍.
네. 네.
자, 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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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면 되겠다. 시작.
오르다!
오르다 화이팅!
아,
안 맞다.
어, 하나, 둘, 셋. 오르다!
오르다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이제 저도 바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